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 하단 봐 보면 깨끗한 정치 원하십니까? 비전 있는 정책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공화당이 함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저희가 지난 근 한국 현대사는 정말 위대한 역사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말 도움받는 나라에서 도움 주는 나라가 되는 정말 비전 있는 국가가 되었는데요. 지금도 끊임없이 반대한민국을 선동하는 광우병 세력들도 있었죠. 또 후쿠시마 최근에는 오염수 방류 또 선동도 있었죠. 끊임없이 자기의 이념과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대한민국과 이 민주주의 체제 삼권 분립을 흐트리고 있는 반대한민국 세력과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겠습니다. 오늘 전 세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역사 우리가 아스팔트에 나온 이유 오직 다음 세대를 지키기 위해서 아닙니까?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정말 우리의 이 귀한 조국을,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들에게 남겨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아스팔트에 나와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왜곡하는 좌파 세력들, 그리고 잘못된 좌편향된 교과서들 모두 정상적으로 바꾸어서 우리 다음 세대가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반드시 올바르게 배워야겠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 교육정쟁, 문화정쟁, 역사정쟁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다음은 정치개혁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정치인들 자기 기득권 욕심 때문에 싸우고 있습니다. 야당 대표라는 사람은 자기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방탄 국회를 이용하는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재명 대표 감옥 가야겠죠? 네! 정말 자유대한민국과 법치가 서는 그런 정치개혁을 반드시 이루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실하고 깨끗한 국민께서 바라시는 정치를 반드시 우리 공화당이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유통일입니다. 저희가 1948년 8월 15일 이승만 대통령께서 정말 이 공산주의와 싸워서 이룩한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건국 이래 아직 못다한 꿈 자유통일을 반드시 이루어야겠습니다. 김정은 3대 세습 독재 체제는 반드시 곧 멸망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과 우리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3대 세습 체제에서 고통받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살리고 반드시 북진 자유통일을 해서 이제는 안보 걱정 없는 자유로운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반드시 물려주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공화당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희가 끝까지 국민께서 바라시는 깨끗하고 올바른 진실과 정의의 정치를 해나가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